안녕하세요. 백 일간의 약속 삼십육 기, 삼십칠 기 완주자 최진희입니다. 저는 올해 이천이십 년도 이월 달부터 현재 지금까지 두 기수를 완주를 하면서 총 십칠 킬로그램을 감량을 했어요. 작년 같았으면은 정말 안 좋았던 식습관 때문에 살이 너무 많이 쪄 있고 아, 몸도 되게 아팠는데 지금은 정말 행복하고 건강하고 날씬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. 정말 행복합니다. 저한테 백 일간의 약속이란 정말 인생 개조 프로젝트입니다. 평생 못 뺐었을 것 같은 살을 좋은 습관을 들여서 감량하게 되었어요. 아놀드홍의 대장님의 좋은 말씀뿐만 아니라 각 멘토님들의 정말 많은 피드백으로 인하여, 음, 정말 감사드립니다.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은 대장님과 멘토님들 정말 감사합니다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. 음, 내년에는 올해 현재 지금보다 건강하게 열심히 운동하면서 좋은 삶을 즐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